안녕하세요. 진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의학용어쉽게외우기 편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오늘은 신체 장기 용어 편을 준비해봤어요. 그림이 사람 같지 않더라도 이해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쪽으로 식도가 이렇게 있어요. 그 밑으로는 폐가 나란히 이렇게 붙어 있고요. 식도는 의학용어로 esophagus라고 합니다. E S O P H A G U S, esophagus라고 해요. Esophagus. 식도는 esophagus니 외우세요. 이러면 영상이 끄시고 싶으시겠죠? 그래서 쉽게 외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 커피 에스프레소 아시죠? 에스프레소. 식도는 음식물을 위로 내려보내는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마시고 나서 에스프레소를 마시고 내려보낸다 해서 esophagus는 식도, 이렇게 외우시면 좀 쉬울까요? 사실 영어 단어 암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내 방식대로 가장 잘 외워지도록 외우시면 돼요. 식도는 esophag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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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ophagus. 에스프레소를 마시니 esophagus로 내려가네. 이제 밑부분에 있는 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폐는 영어로 lung이라고 해요. 폐는 lung. L-U-N-G, lung. 여러분들 폐렴 아시죠? 폐렴. 폐렴 아니고 폐렁입니다. 폐렁. 폐렴 아니고 폐령. 계속 발음을 하니까 혀가 꼬이네요. 폐렴 아니고 폐령. 한국말로 했을 때 폐도 한 글자고 lung도 한 글자잖아요. 그래서 폐는 lung 이렇게 외우시면 쉽습니다. 벌써 두 단어나 외우셨네요. 식도는 esophagus, 폐는 lung. 빠르신데요? 지치지 마시고 지금 이대로 그대로 가볼게요. 심장은 제가 티 좀 내려고 빨간색 색연필로 칠해봤어요. 심장은 heart, H-E-A-R-T, heart. 심장은 다들 아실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간이 있어요. 간. 간. 간은 의학용어로 liver라고 합니다. L-I-V-E-R, liver. 여러분들 다들 강 영어로 아시죠? 강. 강도 liver예요. Liver. L과 R의 차이입니다. Liver, liver. 제가 발음하는 건 똑같이 들리네요. 간은 liver라고 외우시면 돼요. 간이랑 강이랑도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 Liver는 간이다. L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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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ver. 간. Liver 밑쪽으로는 작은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여기는 쓸개 또는 담낭이라고 합니다. Gallbladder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GB라고 불러요. 앞자를 따가지고 GB. Gallbladder, GB. G A L L bladder. Gallbladder는 쓸개예요, 쓸개. 간에서 분비된 쓸개즙을 저장하는 주머니예요. 그래서 간 옆쪽으로 조그맣게 주머니가 있어요. Gallbladder는 담낭 또는 쓸개, gallbladder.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GB stone이라는 진단명을 가지신 환자분이 가끔 오시거든요. 담낭에 돌이 생겨서 담석증이라고 해요. GB stone. 이쪽에는 위가 있어요. 위. 위는 정말 많이 쓰는 의학 용어거든요. Stomach. 위는 stomach. stomach. Stomach이라고 해요. 스, 토, 막. 이거를 어떻게 하면 외우기가 쉬울까요? 위에 막이 있다 해서 stomach? 아니면 위stomach 이렇게 한꺼번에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위가 stomach이니까 그냥 위stomach, 위stomach. Stomach은 위, 위stomach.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떻게든 쉽게 외우게 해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위stomach 묶어서 외워주세요. 위stomach, 위stomach. 위, 스, 토, 막. 위stomach. 신장, 콩팥은 kidney라고 합니다. Kidney. 신장, kidney. K, I, D, N, E, Y. Kidney. 호주 시드니 아니고요. Kidney예요. Kidney. 이상하게 kidney는 신장과 잘 매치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Kidney는 신장, 신장은 kidney. 이 정도 하니까 왠지 꿈에 나올 것 같아요. Kidney, 신장. 지금까지 외운 거 짧게 복습을 한번 해보고 갈까요? 식도는 esophagus, 폐는 lung, liver는 간, GB gallbladder는 쓸개, 위는 위stomach, 위, 신장은 kidney. 여러분들 5분 동안 몇 단어를 외운 줄 아세요? Esophagus, lung, liver, gallbladder, stomach, kidney. 진짜 외워지지 않는 신체 장기 용어를 벌써 6개나 외우셨어요. 이대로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 비장이라는 단어를 한번 알아볼게요. 비장. 비장은 spleen이라고 해요. S-P-L-E-E-N, spleen. Spleen이란 단어 자체 너무 예쁘죠? 근데 비장이랑 매치가 잘 안 되네요. 이 비장은 우리 몸을 침범하는 세균이나 외부 단백질을 제거하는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혈액 속의 혈구세포를 만들거나 제거를 합니다. 굉장히 비장하죠? 그래서 비장은 spleen. 모든 영어 단어도 그렇지만 의학 용어 또한 소리내서 따라 읽으시면 더 잘 외워져요. 따라해보세요. 비장은 spleen, spleen, spleen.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췌장이에요. 췌장.
췌장. 췌장도 병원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췌장. 영어로는 P A N C R E A S, pancreas라고 해요. 췌장은 pancreas. 췌장. Pancreas 췌장은 단어가 잘 외워지지가 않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잘 외워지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아, 잠깐 영상 끄지 마세요. 잘 외워지지 않는 단어는 계속 따라하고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쉽게 외우는 방법 알려드리고 싶지만 췌장은 pancreas 그냥 외워주세요. Pancreas 췌장, pancreas 췌장, pancreas 췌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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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creas. Pancreas가 잘 외워지지 않으셨으니까 제가 이번에는 쉬운 단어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장인데요. 장은 intestine이라고 합니다. I-N-T-E-S-T-I-N-E, intestine. Intestine 길기만 한데 뭐가 쉽다는 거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여기가 소장이에요. 소장은 작은 소장, 그래서 small intestine. 그리고 여기는 대장. 대장은 큰 거니까 large intestine. 쉽죠? 장만 알고 있으면 소장, 대장, small large만 붙이면 돼요. 소장은 small intestine, 대장은 large intestine. 장도 하나로 통일되면 참 좋겠지만 십이지장도 있어요. 십이지장은 영어로 duodenum이라고 해요. D-U-O-D-E-N-U-M, duodenum, 십이지장. Duodenum, 십이지장. 십이지장도 네 글자고 duodenum도 네 글자네요. 이렇게 외우시면 조금 더 쉽겠죠? 십이지장도 duodenum도 둘 다 네 글자. 자, 이제 앞에 해볼게요. 앞에. A P P E N D I X. Appendix. Appendix를 맹장이라고 해요. 맹장은 appendix. 병원에서는 줄여서 아빼, APPE만 씁니다. 보통 아빼예요 이러면 맹장 환자예요. 아까 전에 앞에서 GB gallbladder가 쓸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되게 쉬운 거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Gallbladder, 담낭 또는 쓸개에 여기서 gall을 지워요. Gall을 지워버리면 bladder가 되잖아요. 이 bladder는 바로 방광입니다. 엄청 쉽죠? 앞에 gall이 붙으면 쓸개고 그냥 bladder는 방광이에요. Gallbladder는 쓸개, bladder는 방광. 이런 식으로 쉽게 외울 수 있는 용어도 있어야 외울 맛이 나는데, 그쵸? Bladder는 방광입니다. 그럼 이제 직장을 알아볼까요? 직장.
직장은 rectum입니다. Rectum. 직장은 rectum, R-E-C-T-U-M, rectum이라고 합니다. 병원에서 관장을 할 때 rectal tube를 사용하거든요. 직장은 rectum이라고 외우세요. Rectum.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조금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위는 stomach이고 장은 intestine이에요. 그러면 위장염은 뭐라고 할까요? Gastroenteritis라고 합니다. 위는 stomach이고 장은 intestine이라면서 왜 위장은 gastroenteritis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위내시경은 GFS라고 하고 대장내시경은 CFS라고 해요. 여기서 GC의 차이인데요. 이 G가 gastro고 scopy가 내시경이에요. 그래서 위내시경은 gastroscopy, 대장내시경은 colonoscopy. 그래서 GFS, CFS 이렇게 씁니다. 대장은 large intestine이라고 배웠는데 여기선 또 colon이네요. 슬프게도 의학용어가 바로 이런 겁니다. 두 단어 모두 정답이지만 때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하니까 알고 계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예쁘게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봤어요. 복습할게요. Esophagus는 식도, lung은 폐, heart는 심장, liver는 간, 그리고 stomach은 위, gallbladder는 담낭 쓸개, kidney는 신장, spleen은 비장, duodenum은 십이지장, pancreas는 췌장, small intestine은 소장, large intestine은 대장, rectum은 직장, bladder는 방광, appendix는 맹장. 오늘 몇 번의 그림을 그렸는지 모르겠네요. 수도 없이 그렸습니다. 진심으로 도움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들 열공하세요. 안녕!